파나마 Janson Geisha Lot 315 콩이고요. 기획은 1차 오케스트라 시작 시점에서 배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콩 좋네요. 그죠?
네.
네, 좋습니다. 향은 어떻습니까?
한번
이거 두 개가 또 이렇게 두 개를 펴주셔야 됩니다. 조금 더 클로저. 이 정도가 좋겠네요. 콩 사이에서 봐주시면서 본격적으로 벗기기 시작하면 다시 숨이 팬, 배기팬 밖으로 돌리겠습니다. 언제 사셨나요? 콩은?
이거 작년 카페쇼에서
카페쇼? 카페쇼. 벌써 볶이면서 올라오는 향 자체가 약간 어떤 향이냐면, 저는 그냥 그렇게 느껴지는데 무화과 말린 거 있잖아요.
음,
말린 무화과 같은 데서 이렇게 나는 그런 찐득찐득한 향이.
음, 그냥
향 좋습니다.
음,
깔끔한데. 현상상 지금 어디에 와 있습니까?
옐로우를 넘어 옐로우 단계
그렇죠. 본 수분 증발 시작점에 있죠.
수분이 날아가는 네, 조금 더
실버 스킨도 벗겨지고 최초에 예열된 예열량은 충분했어요.
음,
실버 스킨의 색깔을 보면 알 수가 있거든요.
음,
그리고 열에 확실히 내추럴 콩이라는 걸 알 수 있는 향과 실버 스킨 벗겨지는 정도가 실버 스킨 색깔에서 벌써 내추럴 콩들이 갖고 있는 특징이 나타나네요.
음, 음.
특히 향이 굉장히 좋은데요.
불을 꺼줘야 돼요. 불 꺼주고요. 이 정도만 해도 꺼줄 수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250g이 아니라 100g이었기 때문에.
색깔이 네, 네.
popping, 오케스트라 popping을 확인해 볼게요. 콩 상태 보시고요.
끌까요? 아직은 오케스트라가 아닌가?
예, 오케스트라까지 확실하게 볼게요. 지금 오케스트라 윤기 돌기 시작하죠?
네, 네.
예, 빼주시면 됩니다. 콩 확인 한번 해보죠. 쿨링. 네, 뒤에
뛰고 있는 거.
옆에 콩 색깔, 아, 오늘 이것만 해도 완전히 완전 파나마나 이런 내추럴을 이해하는 데는 어렵지 않으십니다. 저쪽에서 가져가시고 이제 내릴 준비 한번 해주세요. 추출 준비를 다음에 이렇게 작은 거에다 하셔야 큰 거에다 하시면 하나하나 저 전부 자료를 다 남겨드려야죠. 나중에 지금 있는 콩들은 나중에 사서 다 볶아봐야 될 콩들이라.
포인트는 지금 사용했던 4.4포인트를 사용해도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오늘은 건전지가 들어가 있나요?
아니요, 안 들어가 있습니다. 옆에 있어요, 저기.
세 번밖에 못 먹는 양이라니. 그, 아까운데 콩.
콩을 보여준 다음에 먼저 갈아주시면 돼요.
갈까요?
콩을 보여주시고 저 주시면 제가 담아드릴게요. 여기에.
괜찮아요?
왜 시작됐죠, 이게?
넣어볼까요? 그 안에 요걸 좀 넣어주시겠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Janson Geisha. 떨리시나요?
네.
과감하게.
이 맛있는 콩을 과연.
잘하고 계십니다. 많이 내려볼수록 늘게 돼 있어서 내추럴 커피는 살아날 때까지 짧게 짧게 부어주셔야 돼요.
음,
물량을 조금 더 가져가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저항을 통한 확장이 확실히 될 수 있도록. 예, 지금 좋습니다. 주전자 같은 경우엔 처음엔 세워서 가면서 기울여주고 다시 정면으로.
그렇죠. 음,
이때 커피 맛을 하루 종일 커피 맛을 보시고 있으시다면 이게 너무너무 힘들어요. 커피를 오늘처럼 10개 이상 커피를 테스팅하기는 머리가 아플 정도로.
음, 음,
그래서 스푼 testing을 먼저 하시는 겁니다.
네.
앞에서의 스푼 testing을 먼저 하고 콩이 갖고 있는 이런 특징들을 먼저 한번 알아보는 게 좋아요.
음, 꿀 같다.
맛있네요.
네, 단맛이 너무 좋다.
이 맛이 없으면 이제 안 되는 거죠. 그쵸? 이 싸지 않았을 텐데 이 콩이 맛이 없으면 안 되죠. 꿀 같다는 말이 딱 어울리기도 하고 주스? 달콤한 주스를 연상시키는 그런 맛들이 입에서 확실히 강하게 또 마시고 난 후에도 단맛이 무지막지하게 강하게 남아있습니다.
<laughs> 음,
맛이 없으면 안 돼요. 맛이 없으면 안 됩니다. 오늘 볶음도를 꼭 기억하시고 내추럴 커피는 그 기준이 거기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으니까 산미를 잡을 때 그걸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특히 고급 커피들.
이 Janson Geisha 같은 경우에는 뭘로 표기되어 있냐면요. 이것도 무산소 발효로 되어 있네요. 48시간 동안, 무산소란 말을 제가 잘 쓰기를 않는데, Anaerobic Natural Fermentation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다시 sun drying 방식으로 patio에서 했고, 그 시간이 drying 시간은 12일 걸렸네요. 역시 juicy하네요. 시럽 같아요. 시럽. 과일 시럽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요? 여기까지를 첫 번째로 하고, 요거 뒤에 거는 따로 여기에다 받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기 잔 데피시고, 여기에 후반부는 제가 testing만 할게요.
네.
예, 요거를 맛 한번 보시죠.
그냥 두면 되나요?
선생님이 맛보시는 거예요. 선생님이 맛보시고 전체적인 평을 한번 해보세요. 자료를 남기는 거니까.
달다.
그냥 달다, 이것도 굉장히 딱 맞는 표현인 것 같아요. 달다. 입안에서 정말 달아요.
네, 근데 엄청 맛있게 다네.
좋습니다. 첫 번째, 샵하고 뭘로 표기를 해드릴까요?
그러게요. 보통 뭘로 하시는데요?
아니, 이거는 선생님 기록을 남기는 거니까 선생님 기록을 뭘로 남겨주셔? 오뜨몽드라고 해드릴게요.
아, 예.
좋습니다.